자, 게임서에서 합니다. 자, 오늘은 브롤을 해볼까 합니다. 이러면 진짜 뽑은 거예요. 대전상자에서. 크로우가 있습니다. 왜 말랑지도. 말랑지도 요즘 실력이 너무 안 늘었구만. 미안해. 늘었단다. 잠깐만. 방금 뭐 늘었지? 아, 네, 이거 늘었지. 와, 1000개. 오, 나 이거 달성해야 돼. 달성할 거야. 나 엄청 많이 필요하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미안해, 미안해요. 죄송해요. 팀으로 5번 줬다. 야, 한 번만. 한 번만 해줘. 오케이.
I smell a rat. Let me see your war face.
잠깐만. 4개의 레벨. 오케이, 크로우.
I smell a rat.
안녕.
Don't mess with my crew.
오, 진호는 매그 뽑았다고 합니다.
Let's settle this beef.
가자고!
Assault and buttery.
나도 팩 있어.
Let's settle this beef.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오케이! 진호와 어떤 모를 친구입니다. 나 이 판만 하고 나갈 거야. 팀으로 전투 5번 하면 이기거든? 내 한 판만 전투 한... 야, 호박! 호박 슈트.
Let's settle this beef.
그거랑 이거 뭐냐. 단호박팽. 오, 잠깐만, 개 아파. 잠깐만. 나를 왜 죽였습니까? 잠깐만, 바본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잠깐만. 나 피를 못 봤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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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여러분들 미안해요. 아! 오씨. 졌습니다.
How dare you?
오! <laughs> 어이상실. 아니, 뭐야? 나는 왜 이렇게 못하는 거지? <laughs> 어이구. 잠깐만, 이거는 뭘로 가야 되지?
You butter. Okay. Challenge accepted.
예?
오케이.
Time to make a splash. Time to brawl.
아니, 얘들아, 빨리 좀 하자.
My butt, your face. Another day, another life saved.
그래, 이렇게 해야지. 주주. 잠깐만, 나 그냥 한 방이네? 우와! 어, 무빙이야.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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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You're so corny.
와! 개 아프. 아니야, 아니야. 한 대도 안 맞았어, 나.
Don't make me get Nita.
어, 피했어! 어, 저봐. 아, 나 죽었잖아, 콜트. 아, 잠깐만. 아니, 우리 팀에. 아! 뭐해! 안 돼. 안 돼. 아, 내가 예반데? 잠깐만, 저거 뭐냐, 릴리. 우와, 뭐. 어떡해.
Don't make me get Nita.
오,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세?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아우, 잠깐만. 이건 말이 없다, 이거. 진짜 말이 없네, 여러분들. 우리 팀에 개가 있어야 된다니까, 그. 베리?
Here comes an extra scoop Very sour candy is
뭐야, 나가는데 누가?
Wanna fight the Fang?
조은승은 또 누구냐? 설마 걔나? 조은승. 조승은! 이름은 말하면 안 되죠. 이거 베리는 좋은 조합이 아닌 것 같아.
Here comes an extra scoop of
오케이! 좋고요. 진짜 나 한 개 하면 돼? 잠깐만. 오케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이거 뭐 얻으려면 한참 남았어, 진짜. 여기서 크로우로 갈게요, 크로우. 아, 나 크로우 연습 다 깨졌잖아. 얼씨구? 자, 밥이나 더 먹고 와 해봅시다. 밥이나 더 먹고 와! 느려 터졌어. 밥이나 더 먹고 와. 보야, 밥이나 더 먹고 오렴. 얘들아, 밥이나 더 먹고 와. 급식이나 더 먹고 오는지. 밥이나 더 먹고 와! 겁나 느려. 밥이나 더 먹고 와. 급식이나 먹고 오든가. 에휴. 안녕. 잠깐만, 나 뭐야. 아, 펜이 뭐야. 잠수 뭐냐고. 아, 맞아. 아니! 뭐야, 밥이나 더 먹고 오자. 우리 밥이나 더 먹고 올까? 아으, 오예. 아니, 뭐하는 놈이야. 오, 한잔해! 죄송해요. <laughs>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아으, 진짜. 한잔하자. 뭐야, 방금. 야, 방금 뭐야? 아니, 난 또 뭐야?
밥이나 더 먹고 와. 오케이. 밥 더 먹고 와. 오. 가자. 잠깐만. 이걸로 한번 갈까? Do you wanna build us? 아, 잠깐만. 나 잘못 눌렀어. 좋아. 크로우를 쓸 맵은 아니지만. 오케이, 좋아! 모티스.
Let's settle this beef. Hey, watch out!
끝났어.
Piece of work.
깨줘라.
I'm the boss of boss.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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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et's settle this beef.
아, 잠깐만. 아, 기다려줄걸. 오, 잠깐만. 아, 잠깐만. 나 괜히 죽었대. Oh, yeah. 괜찮아. 내가 있잖냐? 오케이. 좋고. 쪼고. Oh, yeah. 오늘 영상도 이렇게 재밌었으면 따봉 좋아요를 눌러주시오. 겜바.